토마토, 이렇게 드셔야 보약이 따로 없습니다. 육 개월 후 건강검진 수치가 달라집니다. 안녕하세요. 건강보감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이 매일 드시는 토마토에 관한 충격적인 진실입니다. 토마토를 드시면서도 토마토의 진짜 보약 성분을 구십 퍼센트 이상 버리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토마토가 몸에 좋다는 사실은 누구나 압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환자분들을 보면서 깨달은 것은 흔한 식재료를 제대로만 드셔도 병원 갈 일이 절반으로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토마토가 바로 그 핵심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대한민국 국민이 토마토를 가장 비효율적인 방식으로 드시고 계십니다. 오늘 이십 분만 투자하십시오. 육 개월 후 여러분의 혈압, 콜레스테롤, 피에스에이 전립선 특이항원 수치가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토마토 속 보약 성분 라이코펜의 흡수율을 다섯 배 이상 높이는 과학적인 황금 원칙 두 가지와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되는 상극 조합 네 가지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부 토마토의 핵심 보약 라이코펜. 라이코펜이란 무엇인가? 토마토가 빨간 이유, 바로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성분 때문입니다. 우리 몸이 노화하고 병드는 가장 큰 원인은 활성산소입니다. 이 활성산소가 세포를 손상시켜 암을 유발하고 혈관을 망가뜨리죠. 라이코펜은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베타카로틴보다 두 배, 비타민 이보다 열 배 이상 강력한 항산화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의학계에서는 라이코펜을 천연 항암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사만 팔천 명을 대상으로 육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토마토를 주 십 회 이상 섭취한 그룹은 전립선암 발생률 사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혈중 라이코펜 농도가 높은 그룹의 어르신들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삼십 퍼센트 감소하였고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피부 노화 속도가 확연히 지연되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라이코펜이지만 여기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생토마토를 그냥 드시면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율이 고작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흡수되지 못하고 그대로 배출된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좋은 보약 성분도 몸에 흡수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라이코펜을 우리 몸에 쏙쏙 흡수시킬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과학적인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 라이코펜 흡수율을 극대화하는 황금 원칙. 일. 가열. 가열조리의 과학적 근거, 세포벽을 깨뜨려라. 대부분의 채소는 끓이면 영양소가 파괴되지만 토마토는 정반대입니다.
라이코펜은 토마토의 세포벽 안에 단단히 갇혀 있습니다. 생으로 먹으면 이 세포벽이 워낙 단단해서 라이코펜이 밖으로 나오지 못합니다. 하지만 팔십오 도씨 이상으로 가열하면 단단했던 세포벽이 파괴됩니다. 라이코펜이 자유롭게 방출됩니다. 우리 몸이 흡수하기 쉬운 형태로 변합니다. 코넬 대학교의 연구 결과 가열 시간이 길수록 라이코펜의 함량도 늘어나고 흡수율도 극적으로 증가합니다. 생토마토를 드시면 라이코펜은 그대로 백만큼 있지만 토마토의 단단한 세포벽이 깨지지 않아 우리 몸의 소화기관이 라이코펜을 꺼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구십 퍼센트는 그냥 배출되고 고작 십 퍼센트 정도만 흡수되는 것입니다. 오 분 동안 열을 가하면 라이코펜의 세포벽이 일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문이 살짝 열린 셈이죠. 흡수율이 생으로 먹을 때보다 이 점 오 배로 증가합니다. 또한 흥미롭게도 가열 과정에서 라이코펜의 화학 구조가 바뀌면서 오히려 검출되는 총량이 생토마토보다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삼십 분 동안 충분히 푹 끓이거나 졸이면 토마토 세포벽이 가장 많이 파괴됩니다. 금고가 활짝 열리고 라이코펜 성분이 우리 몸이 흡수하기 가장 쉬운 형태로 변합니다. 그 결과 흡수율이 생토마토에 비해 다섯 배 이상으로 극대화됩니다. 함량 역시 백팔십이로 가장 높습니다. 라이코펜 흡수율을 최고로 끌어올리는 세 가지 조리법입니다. 일. 토마토 달걀 볶음. 중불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토마토를 먼저 오 분간 볶아 세포벽을 파괴한 뒤 달걀과 함께 드세요. 이. 토마토 수프. 토마토를 썰어 물을 조금 넣고 이십 분 이상 푹 끓여 믹서에 갈아 드세요. 삼. 토마토 소스. 약불에서 삼십 분 이상 졸여서 드세요. 이때 마늘, 양파를 함께 넣으면 더욱 좋습니다. 라이코펜 흡수율을 극대화하는 황금 원칙. 이. 기름. 기름과의 동시 섭취는 필수. 두 번째 원칙은 반드시 기름과 함께 드세요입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왜냐하면 라이코펜은 지용성 성분이기 때문입니다. 지용성이란 물에는 녹지 않고 기름에만 녹는 성질을 말합니다. 우리 몸의 장벽은 기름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라이코펜은 기름이라는 운반체가 있어야만 이 장벽을 통과해 우리 몸속으로 흡수될 수 있습니다. 오하이오 주립대 연구팀의 실험 결과는 이 원칙의 중요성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실험 결과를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생토마토만 먹었을 때의 라이코펜 농도를 기준치라고 가정해봅시다. 흡수율이 십 퍼센트 미만이기 때문에 우리 몸속 혈액에 쌓이는 라이코펜의 양도 적습니다. 토마토를 가열했을 때 세포벽이 무너져 라이코펜이 많이 풀려나왔습니다. 그래서 흡수율이 높아져 혈중 농도가 생토마토를 먹었을 때보다 이 점 삼 배로 껑충 뛴 겁니다. 라이코펜을 얻기 위한 첫 번째 관문인 가열은 통과한 셈이죠. 여기서 올리브유가 추가되자 혈중 라이코펜 농도가 무려 기준치의 사 점 오 배까지 치솟았습니다.
이것은 라이코펜이 지용성이라는 성질 때문입니다. 가열은 라이코펜을 토마토 밖으로 꺼내주는 역할을 했다면 올리브유는 꺼내놓은 라이코펜을 우리 몸의 장벽을 통과해 혈액 속으로 실어나르는 운반체 역할을 하는 겁니다. 라이코펜이 기름을 타고 흡수되면서 가열만 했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이 우리 몸속에 저장된 것입니다. 좋은 기름이 토마토 보약 성분을 우리 몸 구석구석으로 배달해주는 핵심 열쇠인 셈입니다. 의학적으로 권장하는 좋은 기름. 아무 기름이나 드시지 마십시오. 라이코펜 흡수를 돕고 혈관 건강까지 지켜주는 좋은 기름을 사용해야 합니다. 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최고의 조합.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심혈관 건강에 탁월하며 라이코펜 흡수를 최대로 돕습니다. 이. 들기름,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한국인에게 익숙한 맛이라 활용하기 좋습니다. 삼. 아보카도 기름, 천연 불포화 지방이 풍부하여 토마토 샐러드에 최적입니다. 사 부 토마토의 구체적인 의학적 효능. 이제 라이코펜을 제대로 흡수시키는 방법을 알았으니 구체적인 효능을 보약처럼 활용하십시오. 일. 전립선 건강. 전립선 비대증은 오십 대 이상 남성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겪는 문제입니다. 밤에 소변을 자주 보러 가거나 소변 줄기가 약해지는 것이 주요 증상이죠. 이탈리아 연구 결과 매일 토마토 추출물 섭취 후 여섯 개월 만에 PSA 전립선 특이항원 수치가 평균 십팔 퍼센트 감소하고 야간 빈뇨 횟수가 평균 삼 회에서 일 점 오 회로 감소했습니다. 실천 지침, 하루 토마토 두 개 이상을 가열 올리브유와 함께 드세요. 아침에 토마토 달걀 볶음을 꼭 드시기를 권합니다. 이. 피부 노화 방지. 라이코펜은 피부 세포 내부에서 자외선 손상을 막아주는 천연 자외선 차단제 역할을 합니다. 독일 연구 결과 토마토 페이스트를 십이 주간 섭취한 여성은 주름 깊이가 평균 사십 퍼센트 감소하고 피부 탄력도가 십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황금 레시피, 토마토 수프를 끓일 때 껍질을 절대 벗기지 마십시오. 라이코펜은 껍질에 과육보다 두세 배 더 많습니다. 고가의 화장품보다 훨씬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삼. 심혈관 질환 예방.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모든 질환의 시작은 혈관입니다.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감소. 라이코펜이 엘디엘이 산화되어 혈관 벽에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혈압 강하, 토마토의 칼륨이 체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혈압을 낮춥니다. 뇌졸중 위험 감소, 십이 년간 추적. 관찰한 핀란드 연구에서 혈중 라이코펜이 최상위 그룹은 뇌졸중 위험이 거의 절반 수준이었습니다.
고혈압 환자를 위한 조언, 약을 대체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토마토 수프 일 컵을 꾸준히 드시면 약의 효과를 높이고 장기적으로 약 용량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십시오. 오 부 절대주의. 토마토의 상극 음식 조합 네 가지. 좋은 토마토도 잘못된 조합으로 먹으면 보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네 가지를 꼭 피하십시오. 일. 토마토 플러스 오이, 비타민C 파괴. 문제점, 오이에 함유된 아스코르비나제 효소가 토마토의 비타민C를 분해합니다. 실험 결과 토마토와 오이를 함께 샐러드로 먹으면 비타민C 흡수량이 팔십 퍼센트까지 손실됩니다. 해결책, 샐러드를 드실 때 토마토와 오이를 따로 드시거나 토마토는 가열 요리로 드세요. 이. 토마토 플러스 고지방 육류, 소화장애, 역류성 식도염 악화. 문제점, 토마토는 산성식품이라 위산 분비를 촉진합니다. 여기에 소화에 오래 걸리는 고지방 육류를 함께 먹으면 위산이 과도하게 오래 분비되어 역류성 식도염이나 속 쓰림을 악화시킵니다. 해결책, 토마토는 저지방 고단백인 닭가슴살, 생선, 두부, 달걀과 함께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삼. 토마토 플러스 간, 철분 흡수 방해. 문제점, 토마토의 옥살산 성분이 간에 풍부한 철분과 결합하여 우리 몸에 흡수되지 않는 복합체를 만듭니다. 실험 결과 간과 토마토를 동시 섭취 시 철분 흡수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 감소합니다. 해결책, 빈혈 환자분이라면 간과 토마토는 최소 세네 시간 간격을 두고 따로 드십시오. 사. 토마토 플러스 설탕, 영양소 파괴, 노화 촉진. 문제점 일. 설탕 대사에 토마토의 비타민 비일이 대량 소비되어 만성 피로를 유발합니다. 문제점 이. 설탕이 단백질과 결합하는 당화 반응을 일으켜 피부 노화와 혈관 손상을 가속화하는 독소를 생성합니다. 실험 결과 설탕 없이 토마토를 먹은 그룹은 피부 탄력이 개선되었지만 설탕을 뿌려 먹은 그룹은 오히려 주름이 증가했습니다. 건강한 대안, 단맛이 필요하다면 설탕 대신 소금 한 꼬집을 넣어보세요. 토마토의 단맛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려줍니다. 육 부 토마토 섭취 실천 가이드. 이제 여러분의 토마토 섭취 습관을 바꿀 시간입니다. 핵심 요약, 토마토는 가열해서 드시고 좋은 기름과 함께 드십시오. 칠 부 보약 토마토를 고르는 장보기 체크리스트. 토마토는 빨갛게 잘 익은 것을 고르는 것이 핵심입니다. 단순히 색깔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건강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골라야 할 토마토. 전체가 빨갛게 익은 것. 토마토의 핵심 보약 성분인 라이코펜은 토마토가 빨갛게 익어야 비로소 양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색이 짙을수록 라이코펜 함량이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완전히 익은 토마토만이 최고의 건강 효과를 냅니다. 단단하고 탄력 있는 것, 신선하고 속이 꽉 차 있다는 증거입니다. 손으로 살짝 눌러봤을 때 물렁하지 않고 탱글탱글한 탄력이 느껴지는 것이 좋습니다. 잘 익었으면서도 단단해야 저장성도 좋고 맛도 좋습니다. 피해야 할 토마토. 녹색 부분이 남아있는 것. 토마토가 덜 익은, 특히 꼭지 주변에 녹색 부분이 남아있다면 그곳에는 솔라닌이라는 약한 독성 물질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솔라닌은 감자에 싹에도 있는 물질인데 구토, 복통, 설사 등의 소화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완전히 빨갛게 익히면 사라지지만 덜 익은 녹색 토마토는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너무 물렁한 것. 너무 물렁한 것은 과숙되거나 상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라이코펜 성분 자체는 유지되더라도 비타민씨와 같은 다른 영양소가 파괴되었을 가능성이 높고 신선도가 떨어져 맛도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토마토는 생활보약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두 가지 황금 원칙 가열과 기름, 그리고 피해야 할 네 가지 상극 조합만 기억하시면 여러분은 토마토 속의 보약 성분인 라이코펜을 다섯 배 이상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식탁을 바꾸십시오. 육 개월 후 건강검진표를 받아보시면 제가 드린 말씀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었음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건강한 습관을 위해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